실비도 비 왜 하나도 없어? 왜 하나도 없슈? 구성비 받아왔으니 됐다. 자, 6이랑 풍이랑 있는데 이거 먹고, 풍은 뭐 주워 놓은 거 이렇게
아이고, 이거 어쩌나.
없다. 나쁘지 않다.
비삼광.
4초도 나한테 있으니까. 야, 살을 찍업이네. 똥 주면 똥강 먹을 것 같고, 솔 주면 솔강 먹을 것 같고, 구 주면 청단할 것 같은지?
자, 흔들었습니다.
와, 솔 흔드네. 흔드는 거 찍어야지.
아싸, 사광.
아따, 이어 놨다, 여기다. 놨다, 놨다, 놨다.
이제 그만.
아, 쓰리피 왔으니까 마갈린 취소할게. 뒤넉장이 10회야. 쌍피 걷어오자.
어휴, 계속.
그거부터 하자.
어쩌지? 폭탄!
할 수 있는 거부터 하자. 고도리부터 찍어 불고, 광 데리고 오고.
상쾌하게
미션 성공했네. 미션 갔습니다. 이거는 돼지는 먹었으면 원고.
시작하자. 원고.
네, 투고 되겠습니다.
받아라. 투고.
시리고 되겠습니다.
쓰리고.
뽀고 되겠습니다.
오고.
스톱하겠습니다. 욕심 같아서 5고 하고 싶지만서도, 자, 좋다.
스탑.
미션을 한 개 걷어왔습니다.
폭탄 갑니다.
고도리를 먹었어야 되나? 홍단을 먼저 먹었는데
아유, 미안, 미안.
고도리를 먹었어야 되나? 찍어보라.
쪽.
와, 큰일 났네.
원고. 미안, 미안.
야, 뭐를 해야 되냐.
두고. 우산 써야지.
환장하네.
비상광. 속 쓰려도 쓰리고.
자, 홍단 갑니다.
정단.
어휴, 죄송.
됐다. 아이, 또이또이를 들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뭐, 안 낼 수도 없고, 낼 수도
광이 3개.
아이코, 미안, 미안.
없고. 환장하네.
깔끔하게 초단. 여기까지.
구쌍피를 먹어야 미션 2배가 된다.
폭탄 받아라.
폭탄, 실패 오고, 또 8강 먹고, 구쌍피 내가 먹게.
어휴, 죄송.
수류탄.
그렇지. 청다에는 갔고, 3도 없다.
쫑.
월고 쪽이다.
자, 삼광.
64점. 네. 스톱 하겠습니다.
스탑.
야, 한 번에 만까지 나오네. 자, 쳐봐라, 쳐봐라. 항구를 쳐봐라. 나는 뭘 먹고. 강부터 모셔왔습니다. 미션이가 먹고 싶다. 한 개 들고 오고.
흔들흔들.
비를 흔들었는데 비가 없어서 못 찍어드립니다. 아, 쌌어.
아이고, 이거 어쩌나.
나한테 와야 된디. 나한테 와야 된디.
폭탄!
흔들흔들.
어휴, 죄송.
오케이, Good.
알겠습니다.
후, 이거.
자폭 두 장. 스톱.
스탑.
야, 니는 하필 돈이 없냐. 완전히 대박판이었는데. 돈이 없냐. 60피, 70피, 80피 나왔습니다. 약좀 모르겠는데. 고도리 찢어주고, 아, 나한테 팔도 있네. 그 팔기 옆집이 설모숨 쌌네. 쌌다요.
이거 줄까?
쪽.
어이구야, 줬는데 내한테 왔다요. 줬는데 내한테 왔어. 줄까? 네. 스토프?
이제 그만.
싸다요? 이거 많이 싸게 줬는데. 그래도. 그줍니다. 구가 없어서 못 먹습니다. 꽝은 챙겨놨고, 홍다이 하나 불러놨어요. 고도리 찢어주고.
아유, 미안, 미안.
어이구야, 시리피리요. 어이구, 똥도요. 그런 게 있더나. 그런 게 있었어.
쪽.
오케이, 쪽, Good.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원고. 미안, 미안.
물 내줄공.
두고,
미쳤다리, 미쳤다리.
쓰리고.
비가 오나봐. 비삼광.
야,
아이고, 이거 어쩌나.
계산 빠르네. 저 양반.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안 나가길 잘했어. 안 나가길 잘했어. 죽이네. 가져와라.
어쩌다 보니 수류탄.
어머, 쌌나?
쌌지? 가져와라.
어휴, 죄송.
쌌으면 가져와야지. 2점. 가져와라.
어휴, 죄송. 야, 이 맛이지.
오케이, good, good. 니 고정이다.
비삼광.
완스고, 니 피박이다.
시작하자. 원고.
죽었다. 가만두지 않겠어. 니는 안 주나?
어머, 깨끗하기도 하지.
어이구야, 씨.
자, 흔들어 볼게요.
그걸 그래 가져가면
깨끗하게 싹쓸이.
스톱.
스탑.
이걸로 끝내줄게. 싸다, 싸. 자, 똥을 못 먹고, 팔강도 못 먹고, 먹을 게 많이 없다. 내가 주워올 게 없다.
아유, 미안, 미안.
뭐, 사강 아프노? 니는 뭐 없거든?
가뿐하게 수류탄, 깔끔하게 초단.
고도리 임바. 사고들이만 나한테 와주마. 고도리 아닙니까?
주나?
쪽.
아이고.
아유, 미안, 미안.
어허, 작아요. 다 들고 있었디. 그거 하겠지.
원고.
봤어? 고도리.
아, 1점 부족이네. 뭐, 났다, 났다. 났다, 났다, 났다리, 스토프.
스탑.
어떠냐, 행운성이다. 자, 가자, 가자. 구상피, 구상피, 구상피. 골고루 모았다. 골고루.
아유, 미안, 미안.
미신이 어서있어.
잘 먹겠습니다.
야, 그걸 네가 잡숫네.
아니, 세 개.
나는 어쩌나. 아직도 비박이다. 위기입니다. 위기입니다. 코도리 하겠나? 하겠나?
아싸!
못했다.
쩍! 스탑! 이것만 먹지 뭐.
야, 7당으로 아무것도 없나? 없어도 너무 없네.
어휴, 죄송.
좋다.
아이고, 이거 어쩌나.
돼지 흔들어. 돼지 흔들어.
가뿐하게 수류탄.
돼지 흔들렸디 폭탄이네.
폭탄.
잘 먹겠습니다.
잘 먹네.
원고.
완고되어 버리십니다. 술 먹지 마리. 술 먹지 마리. 내 먹을 거 없다. 먹지 마라. 이야, 내 먹을 거 없다 해도 그거를 잡숫네.
미안, 미안. 두고.
이 큰일 났다. 이 큰일 났다. 이 큰일 났다.
속 쓰려도 쓰리고.
쓰리고 됐으네.
쓰리쓰리 싹쓰리.
욕심을 내시다디, 어? 내한테 위기를 기회를 주시는구나. 고맙습니다. Thank you very 감사, very 감사. 응? 도장 짓는 것부터 먹기는 먹다마는 짜다리씨 맛있는 건 없어 보인다, 야.
아유, 미안, 미안.
야, 그걸 다 먹으면 나는 뭘다 헤딩 하나?
깨끗하기도 하지.
정답의 비상이면 뭐 남았노?
아이고, 이거 어쩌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구청당, 풍청당이네? 풍이네, 풍.
풍이 없는데?
원고 가볼게.
원고 들어왔어.
미안, 미안.
투고 들어왔어.
투고.
시리고가 왔는데 미션 주는 것보단 풍 주는 게 안 낫나?
Three go. 정단.
그래. 줘라 줘라. 76만 줘라. 자, 미션이가 있고 바닥에 8광 이고도리를 내가 데리고 와야 쓰겠네. 이고도리를 데리고 와야 쓰겠어. 됐다. 똥 데리고 오고 됐다. 3 데리고 오고 됐다. 자, 가져오고 폭탄 내려주고 가져와라 와라.
아이코, 단!
아, 1.9점 못난 놈. 그걸 못 나냐. 이야, 이것도 못 나네.
우산 써야지.
공짜로 이렇게 들으면 내가 날 수가 있나. 나 떴어.
이제 그만.
빨리 그 고를 외쳤어야 되는데 그걸 못 해가지고.
총통!
야, 고해라. 야, 아, 내가 총통한겨? 아야, 나 뭘 쳐다보고 있는겨? 내가 한 거요?
이 맛이야.
야, 이거 뭐 잘못 들어갔는 것 같은데?
고도리.
탄이 온 것 같아, 탄이 온 것 같아. 벌써 났잖냐?
원고. 미안, 미안.
투고를 외치신다.
투고.
이야, 큰일 났다. 저 양반이 60만원.
Three go.
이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피박은 뺐고 광박도 뺐다. 법대로 하소서.
오고.
보고.
상쾌하게 정단. 다 내 거야.
아, 큰일 났다.
Five go.
진짜 큰일 났다. 야, 얼마냐?
사광.
야, 아유, thank you, thank you. 돈이 얼마 없었네. 사가 없네, 사가 없어. 사가 없어.
아이고, 이거 어쩌나.
똥이 없어.
비삼광!
좋다, 좋다.
<laughs> 사광.
비가 없어? 비가 와야지. 비가 와야 쓰는데. 비가 오면 끝나는데, 얘. 오케이. 아, 이거 아니네. 8이 왔어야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초단이에요.
씨.
스탑! 조금만 먹지 뭐.
뻔빠고구한테 88만 냥 뺏겼네. 고돌스. 갔다요. 3좀 이따 몰락했네. 가버렸다. 이거 비도 가버리고.
아우, 쌌나봐.
6. 어허, 폭탄, 야, 열스.
우후! 비삼광.
큰일 났다. 나는 어쩌나. 죽을 뻔했다. 자, 청단이 한 개 모셔오고, 풍청단이도 모셔, 미션 좀 이따가 모셔오자. 청단이부터. 쟤 없다, 없다. 자가 없다, 이게 지금. 내가 뭘 모셔와야 될지 고민이. 똥 쌌어, 똥 쌌어, 똥 쌌어.
아유, 미안, 미안.
그러면 안 돼. 아, 참, 똥을 쌀 때가 아닌데. 똥은 똥 가져간다요.
이 맛이야.
배 아프네, 배 아파.
원고. 두고.
비가 오나봐. 비삼광.
피박은 벗자. 피박을 벗어.
저.
이야, 문디 같은 게 저런 게 다 있노.
속 쓰려도 쓰리고.
쓰리쓰리 짝쓰리.
좋다. 야, 나는 한 장 안 주나? 나도 한 장 줘야지.
아싸 사광.
<laughs> 꺼져. 산장하는데 쓰리피투피 하나도 안 주네. 그래, 알았다, 알았다. 안 줄 수도 있지. 알았다. 똥이 없다. 쌍피를 못 먹어야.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야, 쌍피가 저 있네. 길에? 이놈 자식이야.
원고.
벌써 나쁘나? 나는 없잖아.
두고.
그렇다. 씨. 염색 부족. 60만 명이나 줬나?
여기까지.
자, 팡팡 미션. 큰일 났다. 어떡하냐? 나 후달리냐? 어땠다?
아, 뒤표 없는 거 보소. 운도 지질도 없지.
어휴, 죄송.
바닥에 이렇게 패가 많은데 뭘 이렇게 이렇게 없냐. 쟤는 운도 좋아. 하나도 못 먹었는데 쟤는 홍단했다.
얼씨구 홍단.
야, 내가 쓰리피 투피 다 들고도 지겠다, 지겠다, 지겠어. 하, 갑갑하네.
원고. 우산 써야지. 비삼광 여기까지.
쓰리피 투피 하나도 없는디? 어떡하냐? 폭탄도 없고 하나도 없냐?
아유, 미안 미안.
이건 찍어버려야 되는데 청단하는지.
상쾌하게 청단. 원고 가볼게.
아, 쌌다.
야, 이거 들고 싸우면 어떡하냐. 안 들고 있는데. 고고고.
여기까지.
한 판만 더 치고 또 지면 나 나간다. 안 되는겨 그러면. 가슴 아프네.
어쩌지? 폭탄! 자, 삼광.
아하. 스토프?
스타!
이번 판 이겼으니까 한 판 더 치는겨. 좋았어. 쓰리피 투피 싹 다 내꺼. 가져와라.
어쩌지? 폭탄! 비가 오나봐. 비삼광.
홍단. 가져와.
아이코, 미안 미안.
완스고.
원고!
아싸, 사광.
자, 투고.
그렇지, 투고.
가뿐하게 수류탄.
못 났냐?
아우, 쌌나봐.
가자.
잘 먹겠습니다. 어떡하지? 5광. 자, 속 쓰리고.
시리고. 못 났어? 네. 보고.
미안하지만 포고. 난
이히히히히. 영 보내드렸습니다. 이 점수만 해도 엄청난데 네가 돈이 없어가 내가 많이 못 먹었잖여. 똥강 먹고 싶은데. 똥강 먹고 싶은데. 피가 없어서 못 먹겠다. 뺏길까봐. 이야, 저 무서운 거 쌌네요. 이게 되게 무서운 거거든요. 저 두 번이나 쌌다요. 나가야겠다.
우산 써야지. 비삼광.
잘 먹겠습니다.
오예, good. Once go.
시작하자. 원고.
고도리 갖는 거 뭐 줘버리지 뭐. 투고.
그렇지, 투고.
어이구야, 큰일 났지. 괜히 있나. 60점 못 났다. 아이고, 큰일 났다. 오호. 마지막에 장식을 그래도.